목욕 방법은 현재 SD 애견미용학원의 기초반 수업을 토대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설명이나 방식이 각각의 개인마다 견해 차이가 있을 수 있는 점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. 매번 말씀드리지만 아이와 보호자가 가장 편안한 자세가 좋습니다. 특히 목욕은 물에 대한 거부감이 없도록 즐거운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오늘 함께할 아이는 비숑 하루인데요. 이제 4개월이 된 제 막내딸입니다. 오늘을 위해 2주간 목욕을 꾹 참아서 꼬질꼬질한 모습인데요. 목욕 후에 깔끔하게 변신하는 하루 모습 기대해 주시고 잘 부탁드립니다. 자, 이제 목욕을 해볼 건데요. 목욕할 때 필요한 샴푸, 그리고 컨디셔너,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아이들 얼굴 헹굼용으로 하나 준비해 주시면 좋고요. 보통 시중에 판매하는 샴푸가 제품마다 좀 다르긴 한데 설명서에 믹스를 해야 되는 샴푸들이 있습니다. 뭐 물하고 샴푸 몇 대 몇. 그래서 이렇게 통을 하나 사셔가지고 옆에 보시면 숫자가 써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맞춰서 물하고 샴푸를 믹스해서 쓰시면 훨씬 아이들 피부에도 자극적이지 않고 헹굼할 때도 굉장히 잘 헹궈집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샴푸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물을 사용하는 순서는 먼저 몸부터 적시고 팔다리 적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얼굴을 갑니다. 아이들에게 이 샤워 물줄기가 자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몸에 붙여서 물을 적셔주시고 그리고 나서 샴핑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물 온도는 너무 뜨거워도 안 되고 너무 차가워도 안 되고 아이들이 저희들보다 피부가 약하기 때문에 미지근한 온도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샤워 물줄기를 대실 때는 이렇게 대지 마시고 가능한 한 몸에 붙여서 항상 아이들의 관절을 잘 잡으시고 그냥 다리만 이렇게 잡지 마시고 관절을 꼭 잡아서 받쳐주시면서, 그리고 이제 얼굴 부분은 가능하면 손으로, 아직 아이이기 때문에 놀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손으로 양쪽 귀를 잘 잡으시고 또는 아까 제가 준비한 물통에 물로 아이들 귀와 코에 물이 들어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통으로 적셔주셔도 됩니다. 자, 충분히 젖었다면 샴핑을 할 건데요. 샴핑의 순서도 몸, 팔다리, 그리고 마지막에 얼굴입니다. 손으로 피부를 마사지하듯 문지르듯 엄지를 이용해서 털보다 피부를 샴핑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유분기라든지 각질 같은 게 떨어질 수 있게 충분히 마사지를 해주시고, 만져주듯이 샴핑을 하면 아이들이 거부감이 적어집니다. 아직 아이이기 때문에 샴핑 시간은 최대한 빨리 끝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엄지로 마사지, 이때도 관절을 받쳐주시고 얼굴 들어가겠습니다. 머리에다가 조금 짜주신 다음에 긁듯이 아이 시원해, 아이 시원해. 그래서 이 거품으로 눈 앞에, 얼굴은 입술 주변하고 눈곱 이 주변만 잘 문질러 주시면 되고요. 이제 이렇게 샴푸를 묻혀서 충분히 문질러 주신 다음에 살살 빗어주시면 이렇게 다 빠집니다. 너무 과도하게 얼굴을 깨끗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눈곱 주변, 그 다음에 입술 주변만 살살 문지르신 다음에 눈곱 빗으로 빗어주시면 이렇게 다 빠집니다. 얼굴은 눈곱 빗으로 한번 싹 빗어주시면 거의 샴푸가 끝난다고 보시면 되세요. 헹굼의 순서는 반대입니다. 얼굴부터, 아이 얼굴에 거품이 있기 때문에 얼굴부터 먼저 헹구고 그러면서 몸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찬가지로 먼저 눈 주위, 그다음에 귀 잡으시고 아까 담아뒀던 물로 먼저, 이때 아이 고개를 살짝 뒤로 젖히신 상태에서 코에 물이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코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, 마찬가지로 귀를 잡으시고 고개를 살짝 들어 올려서 뒤쪽 강아지들 후두부, 머리 뒤통수 뒤쪽 부분을 충분히 헹궈주시고, 그 다음에 아래쪽은 손으로 헹굼도 충분하게 잘 헹구시면 유분기도 다 빠지고 샴푸의 거품도 빠지기 때문에 아이들 피부가 뽀도독 뽀도독 합니다. 자, 그리고 컨디셔너를 사용할 건데요. 컨디셔너는 아이들 모질에 따라서 잘 선택해서 하시면 되고요. 마찬가지로 믹스한 거를 몸에 뿌리듯이 하다가 마사지. 막 문대지 마시고 그냥 마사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컨디셔너 같은 경우도 잘 헹궈 주셔야 돼요. 기능 자체가 살짝 부드럽기 때문에 자칫하다가 덜 헹구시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러면 드라이 했을 때 유분기가 남아서 금방 지저분해집니다. 그래서 충분히 충분히 헹궈주시고, 지금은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짜주지 않으면 이 안에 낭이 차서 나중에 수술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항문낭은 꼭 일주일에 한 번씩 목욕할 때 짜주시고, 자, 짜는 방법은 시계 12시, 6시면 4시, 7시 방향으로 살짝 잡습니다. 그런 다음에 그냥 꾹 누르시는 게 아니고 안쪽을 밀어서 살짝 잡아 당긴다는 느낌으로 살짝. 지금 아이도 편안하죠? 아파하지 않고 살짝 이렇게 하시면 굉장히 쉽게 하실 수 있으세요. 그러니까 무조건 꽉 누르지 마시고 안쪽으로 넣어서, 안쪽으로 손가락을 넣어서 밖으로 살짝 밀어낸다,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. 목욕이 끝났습니다. 드라이하는 순서와 방향이 있습니다. 먼저 몸 말리시고, 그 다음에 팔다리 말리고, 마지막에 얼굴을 하는 쪽이 훨씬 편하실 겁니다. 왜냐하면 바람도 아이의 얼굴에 갑자기 대는 것보다 몸부터 바람을 맞게 해서 익숙해지게 하는 게 좋습니다. 바람을 밑에서 위로, 바람의 방향은 밑에서 위로, 그래서 털이 역으로, 역으로 빗을 수 있게 하시면 됩니다.
드라이까지 마쳤습니다. 자, 그러면 하나 더 남아 있는데요. 드라이를 하신 후에 brushing을 하긴 했지만 마지막으로 comb으로 한 번 더 아이의 털을 정리를 해주셔야 됩니다. 이때 미스트를 꼭 뿌리시면서 전체적으로 combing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미스트는 이렇게 뿌리시는 게 아니라 멀리서 비 내리듯이 뿌리신 다음에 comb의 넓은 부분으로 한 줄 한 줄씩 전체적으로 걸리는 거 없이 털을 빗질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전체적으로 combing을 해주시면 보이시나요? 털이 빵빵해지죠? 그래서 이렇게 정방향으로 전체적으로 빗질을 해주시면 목욕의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얼굴도 특히 귀는 털이 많이 엉키기 때문에 꼭 이렇게 빗질을 해주시면 좋습니다. 오늘 이렇게 배냇미용 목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셨는데 어떠셨나요? 우리 하루 달라졌죠? 첫 목욕인 만큼 보호자도 강아지도 모두 긴장하고 어려운 시간이지만 목욕을 통해 아이와 유대감을 쌓을 수도 있고 또 우리 아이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필수적인 단계인 만큼 꾸준히 복습하고 연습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 그루밍 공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